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관련주와 이차전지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가 삼 점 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협력사로 조건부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그동안 삼성전자의 외국인 매도가 연속으로 이어졌었는데요. 삼십사 일 만에 삼성전자 외국인 순매수가 유입됐습니다. 삼성전자의 주봉 차트입니다. 지난 칠월 팔만 팔천팔백 원에서 오만 오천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오늘 오만 팔천백 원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주봉상 엄청나게 많이 빠진 상태에서 최소한의 반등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 특히 이 빨간색 오 주 이평선 저항을 받았었는데 오 주 이평선을 올라타면 단기 바닥이 되면서 반등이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세 상승이 아니라 많이 빠진 것에 대한 반등으로 일단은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워낙 많이 빠졌으니까요. 반등도 좀 나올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사 퍼센트 상승한 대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점 사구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이 전고점이죠. 지난 팔월 고점에서 이틀 연속 음봉이 나오면서 저항을 받는 모습입니다. 이 저항에서 조정이 뭐 얕게 나올지 깊게 나올지 미리 예단할 수는 없지만 이 저항 부근에서는 어, 조정이 계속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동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십일선, 이 파란색 선에서 지지가 많이 나왔습니다. 어, 과거에도 마찬가지고요. 이 파란색 선 십일선 지지가 나오고 그러다가 십일선이 깨지고 나서 조정이 조금 더 깊게 나오는 모습, 십일선에서 지지가 나오다가 십일선이 깨지고 조정이 조금 깊게 나오는 모습, 이런 것들이 자주 나왔었는데 시월 달에도 십일선에서 지지가 여러 번 나왔는데요. 십일선 지지 이탈 여부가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반도체 소부장주들도 반등세를 보였는데요. 워낙 많이 빠져 있던 반도체주 반등세가 일단 나타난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피엠티가 이십삼 퍼센트, 티엘비 십칠 점 팔 퍼센트, 에이직랜드 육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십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달성했는데요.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 전체적으로 강세를 보였는데 특히 에코프로 비엠이 오랜만에 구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업황 회복 시 강한 실적 반등이 예상된다는 증권사의 전망이 있었습니다. 엘엔에프는 십 점 일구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테슬라발 긍정적 모멘텀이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이 구월 달에 한 차례 상승을 하고 이 회색선 백이십일 이평선과 수평 추세선 저항에 부딪히고 나서 조정이 깊게 나왔는데요. 현재 이렇게 이중바닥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중바닥 완성이 되려면 중간 고점을 돌파해야 되긴 하는데요. 오늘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근래 들어서 가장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오일선이 우상향으로 강하게 돌려졌고요. 주봉 차트상으로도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작은 음봉이 연속으로 나오다가 다시 양봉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이번 주 주봉 완성을 확인해야 되겠지만 일단 오 주 이평을 어, 올라타는 형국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 칠월 고점에서 크게 하락 반등 하락인데 이 마지막 하락이 하락세가 완만해졌고 그런 상황에서 이중바닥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모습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월봉 차트상으로도 이십이 년 고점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지난달과 이번 달 모두 중요한 자리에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월봉상 바닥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물론 단기 바닥이고요. 일단 추세 전환까지는 이후에 확인할 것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요 크게 하락 반등 하락에 최소한의 반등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포스코 퓨처엠의 일봉 차트인데요. 작년 십이월부터 만들어진 이 하락 추세선, 이 핑크색 하락 추세선에서 최근에 지지가 나오면서 양봉이 나왔고, 그리고 지난 목요일에 이십일선에서 부딪혔는데요. 오늘 이십일선 위에서 종가가 형성이 됐습니다. 어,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강한 양봉이 나오고 이십일선에서 저항 매물을 받아내고 들어올린 상황이라서 어, 다시 직전에 이 미니 쌍봉 자리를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엘지에너지 솔루션은 지난 수요일에 강하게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어, 지난 칠월달 저항이었던 자리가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이면서 이 육십일선 녹색선이 또 지지로 작용하는 모습, 아랫꼬리를 달면서 이틀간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구월달 저항받았던 자리에서 부딪혔는데요. 오일선을 깨지 않으면서 양봉으로 올라와서 이 저항 매물을 소화하면서 돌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강하게 돌파하는 매수세 유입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원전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카자흐스탄 에너지부 장관이 창원 본사를 방문해 카자흐스탄 발전산업 개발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는 소식 나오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삼 점 팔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비에이치아이가 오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사상 최대 수주조 실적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증권사의 분석이 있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바닥권 박스 돌파하면서 강하게 상승을 하고 조정을 받았는데 이만 원 round figure이자 이 수평 추세선이 있는 자리, 그리고 이 십일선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돌파 이후 이만 원 부근 첫눌림 매수 기회가 좋았고, 그 다음 여기가 강력한 저항이죠. 지난 오월달, 칠월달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 부근에서 저항 강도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비에이치아이가 지난 오월 고점까지 올라왔는데요. 오월 고점에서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은 단순히 전고점이 아니라 월봉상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입니다. 이 월봉 저항에서 매물 소화 과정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지투파워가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미국 법인 설립을 위한 이사회를 개최했다는 소식이 부각됐는데요. 액침냉각 이에스에스 출시 기대감이 더해졌습니다. 지투파워가 지난 시월 이십이일에 미국 시장 진출 관련 기대감으로 상승을 세게 했었고, 이 전고점 저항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다가 오늘 돌파하면서, 어, 급등을 했습니다. 거래대금 천오백억 이상 터지면서 바닥권 박스 돌파, 그리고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장기평선 두 개를 동시에 돌파했기 때문에 의미 있는 바닥권 장대 양봉으로 볼 수 있고요. 최근 연속 상승에 대한 조정을 거치다가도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 관심 종목으로 지켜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오랜만에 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오에프씨 발전소 충주 대소원 에코파크의 자금 조달을 위한 금융약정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태양광 관련주 상승세가 나타났는데요. 한화솔루션이 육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미국이 반도체 산업에 막대한 지원을 해주는 반도체 지원법 대상이 태양광 분야까지 확대된다는 소식입니다. 미중 갈등이 반도체 인공지능 분야에서 태양광까지 본격 확대되는 모양새입니다. 엘지화학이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탈탄소 산업 트렌드를 선도하는 유럽 시장에서 친환경 미래 기술 확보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로봇주의 상승이 있었는데요. 휴림 로봇이 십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융복합 로봇기술 국제 표준화 전략을 발표했다는 소식이 있었죠. 로보로보가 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휴림 로봇이 워낙 많이 빠진 상태에서 십삼 퍼센트 올라서 뭐 오른 게 티도 안 나죠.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 수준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디어유 주가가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중국 최대의 음악 플랫폼 기업인 텐센트 뮤직 엔터테인먼트 그룹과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디어유 일봉 차트를 보면 전고점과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인데요. 월봉 차트상 크게 하락 반등 하락이 나왔고 지난달 아랫꼬리를 달고 이번 달 장대 양봉으로 월봉 오이평과 십이평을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단기 바닥 가능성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월봉 이십이 평 부근에서 저항을 확인해야 되고 상승에 대한 눌림이 얕게 나올지 깊게 나올지는 예단할 수 없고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디에스 단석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필립스 육십육 인터내셔널과 일조 이백억 원 규모의 바이오 항공유 전처리 제품 계약 소식이 있었습니다. 최근 매출액의 구십오 점 사 퍼센트의 큰 규모이고요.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오늘 클로봇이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는데요. 공모가 대비 이십이 점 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클로봇은 지능형 로봇 서비스와 로봇 솔루션을 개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시간입니다. 오늘 시장이 일 점 일 퍼센트 올랐는데요. 뚜렷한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의 대비가 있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사 퍼센트 상승, 반면에 최근 많이 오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점 오 퍼센트 하락, 그리고 최근 많이 올라간 은행주가, 어, 꽤 많이 하락했고요. 반대로 많이 빠졌던 이차 전지주가 많이 올랐죠. 오늘 에코프로 비엠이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일봉상 이중바닥 가능성이 생겼죠. 주봉상으로도 이쁘게 이중바닥 가능성을 만들었는데요. 어, 분봉상, 삼십 분봉상으로도 이중바닥이 나타났습니다. 삼십 분봉상으로는 이중바닥 패턴이 완성된 거죠. 어, 패턴의 완성은 중간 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요. 오늘 아침 이 자리에서 한 차례 저항받다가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이어졌고 강한 상승에 대한 완만한 조정이 나오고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십 분 봉상 이중바닥 패턴이 완성이 됐고 일봉상 이중바닥을 만들려는 움직임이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죠. 다만 바로 위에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겹쳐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추격 매수 조심하고 상승에 대한 눌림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이 부근에서는 경신했다가도 눌림이 나올 수 있고 또는 그 근처에서 살짝 부딪히면서 눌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눌렸다가도 다시 한 번 정도는 상승할 확률이 높다. 어, 일봉상 이중바닥을 만들려는 시도가 나타나는 가운데 삼십 분 봉상 이중바닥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을 거쳤다가도 다시 한번 상승하는 힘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 생각하면서 이번 주 단기 매매, 단기 매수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조정이 좀 길게 나왔지만 거래가 줄면서 조정이 나오고 오늘 상승에서는 거래가 늘었다는 점 긍정적인 측면입니다. 포스코 퓨처엠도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이 핑크색 하락 추세선에서 지난주 지지가 나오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직전의 음봉을 다 감싸는 상승 장악형 류가 됐죠. 이십일선에서 지난 목요일 부딪히고 눌렸는데요. 오늘 다시 양봉이 세게 나오면서 이십일선 위에서 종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바로 위에 또 백이십일선도 있고 해서 어, 여기서 공방을 펼치다가 그 다음 어, 직전에 쌍봉, 미니 쌍봉을 만든 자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열렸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하락 추세선에서 여러 번 저항을 받다가 어, 돌파를 하고 눌리면 어, 지지가 나타날 가능성이 꽤 높은데요. 반드시 지지가 되는 건 아니지만 어, 지지될 가능성이 있으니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를 노려볼 수 있고, 강한 상승에 대한 눌림이 나왔다가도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오늘 현대중공업이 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오일선, 이십일선, 십일선 다 깨고 내려가는 안 좋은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단기적 관점에서는 분할 매도 저항을 확인하면서 매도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길게 보면 월봉상 고점을 다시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상승 탄력이 둔화되면서 거래도 줄면서 부딪히면은 바로 가기보다는 쉬었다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살짝 쉬었다 갈지 깊게 쉬었다 갈지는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는 저항에 부딪힐 때 매도 대응을 하고 다시 보는 거죠. 최근 흐름을 이렇게 박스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박스 상단에서 부딪히다가 장대 음봉으로 내려오면 최악의 경우 박스 하단까지 다시 내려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무조건 내려간다가 아니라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박스 하단이자 이 회색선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항상 어떤 눌림목 매수, 지지 가능성이 있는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했는데 그 자리가 깨지면 단기적으로 손절을 하고 다시 봐야 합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 보면요. 반도체 관련주 피엠티, 티엘비, 에이직랜드, 필옵틱스, 삼성전자 상승했고요. 이차전지 관련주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머티 상승했습니다. 원전주 지투파워, 서전기전, 보성파워텍, 비에이치아이, 두산에너빌리티, 태양광 관련주 케이씨그린홀딩스, 에스케이이터닉스, 에스케이씨, 한화솔루션, 에스디엔 상승했습니다. 디에스단석이 상한가를 기록했고 지투파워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이번 주 주간 일정 참조하시고요. 일정이 많죠. 금요일 날 미국 고용지표 발표 있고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발표 있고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실적 발표가 매우 많은데요. 특히 이번 주 이십구일에 알파벳, 삼십일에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 삼십일일에 애플과 아마존 실적 발표 예정돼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육백십이 점 사삼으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천이백억 순매도, 기관이 사천육백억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일 점 팔 퍼센트 급등해서 칠백사십 점 사팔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천팔백억 순매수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도 일 점 팔 퍼센트 급등했고요. 중화권 증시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기아, 포스코홀딩스, 고려아연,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등이 상승했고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에이치엘비, 삼천당제약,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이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삼성 에스디아이, 두산에너빌리티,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머티, 엘지화학, 현대모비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이노텍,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삼성전자, 기아, 포스코홀딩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엔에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포스코퓨처엠, 엘지화학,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엘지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기아, 엘엔에프, 삼성전자, 포스코퓨처엠, 에스케이씨, 두산에너빌리티, 포스코인터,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리가켐바이오, 삼천당제약, 올릭스, 펩트론, 실리콘투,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에코프로비엠, 삼천당제약, 에코프로, 에이치엘비, 실리콘투, 코스메카코리아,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에스엠, 아이에스씨, 더블유씨피, 에코프로비엠, 휴젤, 삼천당제약.